이 통증을 회복하는 데 좋은 음식이 없냐고 물어보죠. 저는 좋은 음식을 이야기해 주기 전에 먼저 피해야 될 음식을 피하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고 말씀드립니다. 그것은 바로 식용유입니다. 식용유는 화학적으로 오메가6 지방산이라고 합니다. 또는 다가 불포화 지방산이라고 그러죠. 불포화 지방은 고기에는 별로 많지 않고 식물에 많은 거죠. 특히 씨앗 기름, 식용유에 많은 거죠. 이런 식용유를 줄여야만 만성 통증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왜 그런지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육고기가 포화지방이 많고 포화지방이 많아서 콜레스테롤이 높아지고 그래서 동맥경화가 생긴다. 일부는 맞지만 사실은 최근에 장기적인 데이터가 나온 걸 보면 고기에 있는 포화지방이 문제가 아니라 식물 기름에 있는 오메가6 다가 불포화 지방산이 오히려 더 문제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콜레스테롤을 낮추기 위해서 육식을 줄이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식물성 기름을 줄이는 것이 더 중요하다. 식용유를 줄이기 위해서 튀기거나 볶거나 이런 음식을 줄이는 것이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동물성 기름을 피하기 위해서 식물성 기름을 선택했지만 식물성 기름도 안심하면 안 됩니다. 몸에서 만들어내지 못하는 것을 필수 지방산이라고 합니다. 필수 지방 또는 필수 지방산을 먹어서 이제 우리가 해결할 수 있는데 이게 패러독스입니다. 너무 많이 먹으니까 오히려 몸에 독소로 작용하는 것이죠. 그래서 씨앗 기름에 많은 오메가6를 이렇게 많이 섭취하다 보니까 몸에 많은 변화가 오는데 특히 신경계에 변화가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메가6는 필수 지방산이라고 불리고 있고 실제로 음식을 통해서 섭취해야 되지만 과거에 우리 선조들이 잣이나 호두나 참깨나 이런 데서 조금씩 섭취했듯이 소량 섭취하는 것이 중요하고 지금 공업화돼서 많은 기름을 우리가 섭취할 수 있는데 이런 식용유를 과다하게 섭취하는 것은 건강에 치명적으로 좋지 않다. 그래서 필수 지방산이라고 마음 놓고 많이 먹으면 오히려 몸을 해치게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메가3가 지금 혈관을 맑게 한다고 지금 많은 분들이 드시고 계신데요. 그래서 1대 4까지, 즉 오메가3가 1이고 오메가6는 4배 정도까지는 몸에 큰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고 생각하고 있지만 그 이상 되면 염증을 일으키죠. 그 염증을 일으키면 그것이 우리 몸의 모든 병의 근원이 된다. 그렇기 때문에 오메가3뿐만 아니라 오메가6 양도 같이 조절해 주셔야 합니다. 근데 오메가3는 두 가지 주의점이 필요합니다. 하나는 오메가3를 섭취할 때 대부분 이제 생선 기름에서 많이 섭취하는데요. 생선이 중금속, 특히 수은 같은 중금속이나 농약에 중독이 되어 있는지 다 확인한 것을 먹는 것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오메가3만 많이 먹는다고 오메가3와 오메가6 비율이 떨어지기 상당히 힘들고 실제로 이 비율보다는 오메가6, 즉 식물성 기름 자체 양을 줄여야 된다는 것이 최근 연구 이론입니다.
콜레스테롤에 대한 공포가 상당히 심합니다. 그래서 콜레스테롤이 높다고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 듣고 고기를 줄이고 있는데요. 정확하게 말하면 그거보다 한 단계 나가면 콜레스테롤, 특히 동맥경화를 일으키는 LDL 저밀도 지단백, LDL 콜레스테롤이 높다고 무조건 동맥경화가 많이 오지는 않습니다. LDL 콜레스테롤이 산화가 되었느냐 안 되었느냐가 또 하나의 관건이죠. 이러한 LDL 콜레스테롤을 산화시키는 것이 바로 식물성 기름입니다. 콜레스테롤이 높다고 무조건 동맥경화가 일어나는 것이 아니고 그 LDL 콜레스테롤이 산화돼서 나쁜 것으로 변했고, 변하면 동맥벽, 혈관벽에 염증을 일으켜서 혈관이 막히게 되고 경색이 일어나는 것이죠. 경색이 일어나면 우리가 잘 아는 심장마비나 뇌졸중 또는 중풍이라고 흔히 말하는 이런 현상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거를 결정적으로 방지하는 것은 콜레스테롤 자체도 줄여야 하겠지만 LDL 콜레스테롤이 산화되지 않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LDL 콜레스테롤 산화시키는 원인 중에 중요한 것이 식용유를 튀겼을 때 나오는 HNE라는 또는 여러 가지 독소 물질들이 있습니다. 식용유를 튀기게 되면 거기서 나오는 여러 가지 독소가 우리가 가장 겁내는 치매, 파킨슨병 또는 황반변성, 나이가 들면서 눈이 보이지 않고 심한 경우는 실명하게 되는 이런 경우, 그리고 요즘 젊은 사람들이 살 빼기 힘들어하는 이유가 바로 식물성 기름을 과다 섭취하기 때문이 아닐까 이런 생각하고요. 대사성 질환 말고도 암까지도 식물성 기름을 과다하게 먹었을 때 유의하게 올라가는 것으로 지금 현재 알려져 있습니다. 뇌 기능이나 신경이 약해질 수 있는 분들은 특히 튀긴 과자나 케이크나 마가린, 식물성 기름을 피해주는 것이 아주 중요하겠습니다.